음. 자, 이론 쪽입니다, 여러분들. 자, 일 번 해볼게요, 일 번. 음. 자, 여러분, 일 번은 제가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일 번입니다. 넘어갈게요. 일 번은 일 번이라고 안, 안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여러분들? 네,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인데요. 우리 유동부채가 일 년 내에 현금 나가는 부채잖아요. 몇 번일까? 답. 사 번이죠. 우리 보증금은 일 년 넘죠, 여러분들. 그렇죠? 어. 그래서 임대보증금이 답입니다. 이렇게 넘어갈게요. 어. 자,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자, 삼 번인데, 우리 삼 번의 동그라미 일 번은 맞았어요. 연구 단계, 개발 단계 구분할 수 없으면 연구로 본다고. 그래서 일 번 맞고요. 그 다음 우리 내부적으로 창출한 건 원칙 인정 안 한다라고 했죠. 나 너무 매력적이야. 미친놈이라고 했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번이 답입니다. 내부적으로 창출한 브랜드. 그러니까 우리 회사가 고객의 목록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게 얼마지? 이거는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나 혼자서. 분명히 효익을 주긴 하는데 이게 거래가 생겨야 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삼 번 무형자산은 물리적 실체가 없고 사용할 목적 맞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우리가 무형자산은 합리적인 방법 알 수 없으면 정액법 생각한다라고 했었을 거예요. 그렇죠? 음, 그래서 답이 이 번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이거 했었어요. 사 번은 몇 페이지냐면 여기에 아마 육십 페이지일 거예요. 뭐냐? 자, 우리 위탁 판매는 대신 팔아달라고 부탁하는 거, 그러면 우리가 대신 팔아달라는 부탁받은 사람을 수탁자라고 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수탁자가 팔았을 때입니다. 틀렸죠? 수탁자, 아, 맞구나. 소비자에게 판매하지 맞습니다. 일 번 맞고. 자, 그 다음에 시용 판매는 시험 삼아 사용해보게 하는 판매였죠. 그럼 이거는 고객이 저 살게요 라고 할 때 판매한다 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답이 이 번입니다. 인도 시점이 아니라 구매 의사 표시일. 요, 요거 했죠? 음. 그 다음에 광고 제작하면 우리가 제작되는 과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용역은. 과정에 따라서 인식하는 걸 진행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맞고. 그 다음에 수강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수강료를 제가 강의를 해야지만 저는 수익이 발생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강료 같은 경우에는 제 입장에선 당연히 시간의 비율대로 뿜빠해야 돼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일단 답이 이 번입니다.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 페이지입니다. 이 페이지. 음. 자, 이 페이지에 오 번입니다. 오 번. 오 번이 몇 페이지, 뭐였지? 오 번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삼십칠 페이지인 걸로 알고 있어요. 삼십칠 페이지인가 삼십육 페이지인가 모르겠는데, 여러분 우리가 가장 정확한 건 뭐였죠? 개별법이었죠. 개별법. 그죠? 나머지는 가정하는 방법이에요. 전부 다. 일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입니다. 뭐냐, 여러분들 영업이익에 영향을 주는 거. 영업이익, 그러니까 영업활동과 관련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자를 받은 건 이자 수익이죠. 이자 수익이면 우리 회사의 주된 영업활동이 아니잖아요. 땡. 음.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 재손실이 영업, 영업과 관련돼 있어요? 우리 회사는 화재가 맨날 일어나야 돼요. 불가능. 그 다음에 이자 지급한 게 이자 비용이죠. 이자 비용이 영업 비용이려면 우리 회사는 금융회사여야 됩니다. 네. 자, 우리 여러분 일용직 직원 계정과목 뭐 써요? 잡급. 맞죠? 우리 잡급이면 여러분들 판매비와 관리비로 적잖아요. 만약에 본사면. 맞죠? 그럼 판매비와 관리비는 주된 영업 활동에서 발생한 비용이니까 사 번이 답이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칠 번입니다. 칠 번. 야, 칠 번도 좀 어렵게 줬다. 뭐냐면 우리가 매도 가능 증권에 지금 시가가 떨어졌죠. 어, 떨어진 거 우리가 계정 과목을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이라고 합니다. 음, 요거는 여러분들이 어디, 어디서 확인하시면 되냐면 아마 얘가 네, 이십팔 페이지하고 사십 페이지일 거예요. 음, 뭐냐면 우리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은 성격이 자본의 기타 포괄 손익 누계, 미실현된 손익. 자본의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입니다. 음. 음, 기-, 자본이니까 당기순이익에 영향을 안 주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영향 없어요. 엑스엑스. 음. 자, 그 다음에 우리 단기매매 증권은 요거 단기매매 증권 처분, 아, 단기매매 증권 평가이익이잖아요. 음. 근데 우리 단기매매 증권 평가이익도 분명히 미실현된 건 맞지만 이거 단타 치시는 분들 평가이익이다라고 했죠. 그럼 단타 치신 분, 단타 치시는 분들은 어차피 처분으로 이어질 거잖아요. 곧 처분으로 이어질 거니까 우리가 실현된 걸로 봐가지고 수익 처리한다라고 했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 삼십만 원만큼 수익입니다. 이건. 음, 그럼 수익이니까 삼십만 원만큼 이익이 증가합니다. 되-, 되셨어요, 여러분들? 음. 자, 근데 비교하실 게 투자 부동산은 지금 팔았잖아요, 여러분들. 팔면 실현된 거죠. 그럼 이건 싸게 팔았으니까 처분 손실일 거 아니에요, 이거. 음, 그럼 처분 손실은 무조건 비용이죠. 실현된 거니까 원칙이. 자기 주식 빼고. 음, 그럼 비용이 이십만 원 증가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익은 이십만 원만큼 감소하겠죠. 됐나요, 여러분들? 비용이 증가하면 이익은 감소하니까. 그래서 답이 이 번입니다. 이 번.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팔 번입니다. 팔 번. 자, 팔 번인데, 여기 보세요. 팔 번이 이겁니다. 여러분 뭐냐면, 음, 자, 팔 번인데요. 여기. 자, 우리가 자산 빼기 부채가 자본이죠, 여러분들. 응? 자산 빼기 부채가 자본입니다. 음. 자, 그러면 지금 기초자본은 얼마예요, 여러분? 기초자본. 사십만 원이죠? 기초자산 빼기 기초부채가 기초자본일 거 아니에요? 동의, 동의되세요? 음. 그럼 기초자본 사십만 원. 됐죠? 이렇게. 음. 그리고 회사가 일 년 동안 얼마를 벌었냐면 여기 이십만 원 벌었죠? 이거 대신에 녹색으로 친 거. 우리 수익 빼기 비용 이익이잖아요. 그죠? 어, 그러면 일 년 동안 이익을 벌어들인 겁니다, 여러분들. 어, 일 년 동안 이익을 벌어들이면 이십만 원만큼 이익이 증가. 음, 왜냐 우리가 이익이 증가하면 어차피 이익잉여금, 아니, 미처분 이익잉여금이라는 거에 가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어, 이렇게 되고. 어. 자, 그 다음에 당기 중 추가 출자했다라는 뜻은요, 여러분들 뭐냐면, 당기 중에 우리가 주주가요, 돈을 더 댄 거예요. 그쵸? 그럼 당기 중에 여러분들 우리가 돈을 댔다. 그리고 여기 우리가 이익을 배당하는 거 있잖아요. 이익을 배당하는 건 언제 한다라고 했어요? 다음 연도 주총일 하는 거예요. 다음 연도 주총일. 잠깐만. 이게 당기 중에 한 건가? 어, 죄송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당기 중이라고 하면 여기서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당기 중에 추가 출자하면 얘가 주주가 돈 된 거거든요. 주주가 돈. 음, 그럼 돈을 댔으니까 자산이 늘겠죠. 회사는. 그럼 자산이 늘면 자본 늘잖아요. 오케이? 음, 그래서 십만 원만큼 추가 출자하면 자본이 늘어요. 되셨어요, 여러분들? 와, 이런 문제도 처음 보네요, 진짜로. 회계 일 급에서. 됐죠? 추가 출자가 여러분들 돈 주주가 더 내고 들어온 거예요. 됐죠? 어, 그럼 자산이, 우리 자산 빼기 부채가 자본이니까 자산이 늘면 부채가 늘까, 아니, 자본이 늘 거 아니에요. 맞죠? 음. 음. 그리고 우리 이익 배당하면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감소한다라고 했죠. 그거 가지고 배당 주는 거니까. 됐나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이익이 오만 원만큼 줄어요. 너무 어렵게 됐다, 진짜로. 음, 그래서 답이 사 번입니다. 사 번. 네, 되셨죠? 어, 이런 문제도 처음 봅니다, 저. 회계 일 급에서. 음.
자, 그 다음에 구 번 볼게요. 구 번. 자, 구 번의 답은 일 번입니다. 제가 왜 일 번이냐면, 여러분들 우리 원가회계는요, 경영자, 외부 정보 이용자를 위한 회계는 재무회계입니다. 맞죠? 근데 원가회계는 외부 정보 이용자뿐만 아니라 경영자를 위한 회계기도 한, 한다라고 했어요. 답 일 번이 일 번. 네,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십 번은요, 구십사 페이지 있습니다. 음, 자, 십 번은 구십사 페이지. 자, 우리 변동원가는 총원가가 비례한다. 비례, 비례. 음, 그럼 비례니까 증가, 증가는 비례라는 뜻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일 번 맞고요. 음. 그 다음에 우리 변동원가 같은 경우에는 단위당 원가는 일정하다라고 했죠, 일정. 그렇죠? 그래서 이 번 틀렸고. 음. 그 다음에 고정원가는 총원가 일정이, 총 임차료는 변화 없었죠. 어, 그래서 얘는 일, 일정하다가 맞는 표현이고. 그 다음에 우리 고정원가는 단가가 반비례였잖아요. 반비례니까 단위당 원가는 감소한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어, 그래서 답이 일 번입니다, 여러분들. 넘어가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답, 이거 백칠 페이지. 어저께 했던 단계 배분법 그쪽이에요. 음. 자, 일단은 동그라미 일 번. 맞는 표현이 직접 배분법, 단계 배분법, 상호 배분법이 있으며 전체 보조 부문의 원가는 차이가 없다. 그죠, 여러분들? 전체 보조 부문의 원가는 어차피 제조 부문에 싹 다 보내줘야 되거든요. 자, 근데 동그라미 이 번. 그죠, 여러분? 상호배분법은 다 고려한다라고 했죠. 보조 부분끼리 용역 주고받는 거 다 고려하니까 가장 정확한 방법이다라고 했어요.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삼 번. 어저께 그랬죠. 단계 배분법은 순서 다르면 그, 그거 달라진다고 숫자. 맞죠? 그래서 답이 삼 번입니다. 삼 번. 그 다음에 직접 배분법은 여러분들 원가 계산은 쉬운데 전혀 고려하지 않잖아요. 맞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십이 번의 답은 사 번입니다, 여러분들. 일 번 작업지시서 맞죠? 우리 작업 원가표 작업지시서. 그 다음에 이 번 개별 원가 계산은 주문 받아서 소량 생산하는 거. 음. 남배웠죠? 종합원가 계산은 공정별입니다. 공정별. 근데 우리 종합원가 계산이 그 뭐로 뭐냐면 그 뭐, 여러분 뭐 빵 만드는 거거든요. 빵 만드는 공정 여러 개잖아요. 맞죠? 그래서 사 번이 답이에요. 사 번이 답. 자, 그 다음에 십삼 번인데요. 우리 십삼 번의 답이 몇 번이었냐면 사 번이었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상속은 정정이 여러분 새로 하는 게 아니라 바꾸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증여는 뭐였어요? 상속은 내가 예외적으로 사업자 등록번호를 부모님 거 이어받을 수 있다라고 했죠. 부모님이 돌아가셨으니까. 맞죠? 하지만 증여는 부모님이 살아생전에 주시는 거기 때문에 이건 내가 신규 사업자 등록하는 거지 정정이 아니다라고 했어요. 한 것 같은데? 음, 답 사 번. 음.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음, 요게 십사 번이 몇 페이지인가 하면 백사십오인가, 그러니까 백사십오. 음. 여러분들 일단 일 번은 맞죠? 수출하는 건 영세율 맞고, 음. 그 다음에 이 번 영세율은 수출산업 지원하는 거 맞죠? 외화 벌어오는 거. 삼 번이 답입니다. 우리 영세율은 완전하게 세금 부담이 없어졌잖아요. 완전 면세. 맞죠? 어. 오히려 면세 제도가 완전하게 세금 부담이 없어지지 않아서 불완전 면세다라고 했고요. 그때. 자, 그 다음에 사 번 영세율은 소비지급 과세 원칙이죠. 맞고요. 음, 그래서 답이 삼 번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십오 번인데요. 우리가 영수증을 발급할 수 없는 사업자는 도매업이에요. 도매업은 소비자 대상이 아니에요. 소비자 대상이면 영수증 발급할 수 있거든요. 근데 도매업은 주로 소비자가 아니라 사업자 상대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번이 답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이때 합격률이 좀